안녕하세요, 마마님들. 오늘은요, 봄의 전령이라고 불리우는 아스파라거스를 가지고 간단한 요리 두 가지를 해볼 거예요. 제가 이렇게 세워놨는데 이렇게만 세워놔도 너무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길다랗게, 풍성하게. 근데 사실 아스파라거스를 활용하는 한국 요리는 잘 없는데 먹더라도 수입이 됐거나 따온 지 오래됐거나 해서 한국에서는 좀 질기고 맛없는 채소로만 생각을 했다가, 저는 아스파라거스에 정말 반한 게 파리에 출장을 갔을 때 마켓에서 이렇게 팔아요. 장터에서. 한국에서는 그 당시 백화점에서 막 4줄, 6줄 이런 거를 보다가 이렇게 파는 걸 보고 깜짝 놀라서 사가지고 와서 살짝 요리를 해서 먹었는데 정말 올리브오일에 굽기만 해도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먹었던 이 질긴 아스파라거스는 무엇이었을까 <laughs> 생각을 하면서 그 다음부터는 아스파라거스를 눈여겨보기 시작했고요. 근데 최근에 거창 지방에서 아스파라거스를 생으로 키우는 농장을 제가 알게 됐어요. 그 농장에서 이 아스파라거스를 받아서 먹으면서 4월 동안에 5월 동안에 데비스에서 아스파라거스 스페셜 메뉴를 선보이려고 해요. 제가 알고 있는 좋아하는 아스파라거스 메뉴를 몇 가지 메뉴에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간단한 와인 안주로도 좋고 샐러드로도 좋고 그냥 가볍게 애피타이저로 드실 수 있는 요리 두 가지를 만들어 볼게요. 지금 얘는 굉장히 촉촉해요. 이렇게 턱 부러지는 정도로 굉장히 신선해요. 그러니까 밭에서 그대로 따온 거라서. 그래서 아스파라거스 손질하는 거는 우리 한 5개 정도를 쓴다고 생각을 했을 때 질길 것 같은 부위는 이렇게 잘라두세요. 얘는 또 어떻게 쓰시냐면 이렇게 종종종종 썰어가지고 얼려 놓으셨다가 볶음밥 같은 거 하실 때 아니면 파스타 같은 거 볶으실 때 넣으시면 식감이 또 되게 좋아요. 뭔가 완두콩 넣을 때처럼 이렇게 굉장히 예뻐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얘는 굉장히 부드럽고 신선해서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 시즌이 아닐 때 구입하시면 여기가 되게 딱딱하고 질겨요. 그럴 때는 이거 필러로 이렇게 살짝 밑부분만, 그리고 특히 요 아래쪽에 있는 이파리가 좀 뻣뻣하거든요. 그걸 약간 이렇게 필러로 내려주시면 조금 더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 여기도 보면 요런 데는 좀 입에 넣었을 때 좀 거슬리고 안 예쁘니까 이렇게 손질을 한번 하시면은 아래쪽 질기지 않게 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손질을 해주시고, 자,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제가 이거 농부님한테 전화 드려가지고 알아낸 건데요. 키친타올을 물에 적셔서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이렇게 한 켠에 세워두시면 오래오래 신선하게 드실 수가 있대요. 따로 커버는 하지 않으셔도 되고 밑쪽만 약간의 수분이 들어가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 만들어 볼 애피타이저는 아스파라거스와 가장 잘 어울리는 브라타 치즈를 같이 combination한 애피타이저 메뉴가 될 텐데요.
재료는 너무 간단해요. 아스파라거스, 그리고 얇은 베이컨, 그리고 브라타 치즈, 이렇게만 있으면 거의 집에 있는 걸로 다 하실 수가 있고, 시중에서 굉장히 흔하게 살 수 있는 좀 얇은 베이컨을 가지고 왔고요. 프로슈토 같은 거, 그런 생햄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베이컨 한 장을 뜯어서 이 아스파라거스를 이렇게 말아 볼게요. 이렇게 중간 줄기 부분을 말아주세요. 양 끝 부분은 나오게 이렇게 중간 부분만 말아주시면 돼요. 보통 아스파라거스가 좀 질기거나 할 때는 요거 말기 전에 살짝 데쳐서 준비하셔도 되는데, 농장에서 온 지 얼마 안 돼서 굉장히 싱싱하실 때는 그냥 생 아스파라거스에 하셔도 돼요. 뭔가 되게 예쁘죠? 아스파라거스 구울 때는 얘가 길이가 기니까 동그란 거보다는 이런 직사각형 팬이 좋고, 저는 이 무세라는 한국에서 만든 주물 브랜드 제품을 굉장히 즐겨서 잘 쓰고 있어요. 자, 예열이 됐으면 올리브오일 조금 두르고, 자, 이 친구들을 한 번씩 구워 볼게요. 베이컨이 익으면서 딱 붙기 때문에 풀어져 있던 부분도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돌려가면서 구워주세요. 사실 올리브 오일로 지금 여기에서 올라오는 열로 아스파라거스가 약간 전체적으로 좀 steaming이 되듯이 익기 때문에 이 정도만 오일 뿌려서 익히셔도 충분해서 더 사각거리는 느낌으로 드실 수가 있어요. 베이컨에서 나오는 기름은 걷어낸다고 생각하셔야 되기 때문에 아스파라거스 쪽에 오일을 뿌리셔가지고 이렇게 살살 돌려가면서 구워주시면 돼요. 사실 베이컨은 기피할 음식 중에 하나긴 한데요. 또 한 번씩 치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laughs> 인생에 있어서. 어떤 분은 대패 삼겹살 해도 되지 않냐, 괜찮아요. 근데 소금 간을 조금 더 해주시면 되고, 불을 끄고 우선 아스파라거스를 좀 담아 볼게요. 브라타 치즈 한 덩어리를 이제 제가 빼놨는데, 스타일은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어요. 이거를 그냥 그대로 턱 올려놓으셔도 되고요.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뜯어 드셔도 되는데, 한 접시씩 가져가서 드신다고 하면 얘를 좀 손으로 뜯어서 올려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손으로 좀 뜯어서 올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양 끝에 놓고 후추 좀 뿌려주시고 골고루 후추 뿌려주시고요. 올리브 오일을 이제 뿌리는데 제가 올리브 오일에 허브들을 넣어서 같이 갈아가지고 진한 색깔 오일을 만들어 놨어요. 한 번씩 뿌려주시고 다음에 바질 이파리를 치즈 위에 이런 식으로 하나씩 얹어서 가니쉬를 좀 해주시고 올리브 오일은 약간 듬뿍 뿌릴수록 맛있어서 조금 더 뿌려줄게요. 레몬 zest를 갈아서 뿌려주면 브라타 치즈가 더 맛있겠죠? 베이컨말이 아스파라거스 브라타 치즈 <laughs> 샐러드. 이름이 굉장히 긴데요. 그릴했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하고 든든하게 이렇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피디님들 시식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게 은근히 파티 음식으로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와인이랑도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 드실.
태어나서 먹은 아스파라거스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럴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밭에서 바로 딴 거 먹으면 제일 맛있고 약간
그리고 뭔가 약간 실시간으로 그 죄책감이 덜어지는.
<laughs> 병 주고 약 주고. 아, 근데 아스파라거스 요리하면 저는 딱 처음 생각나는 게 아스파라거스 위에 삶은 계란으로 만든 소스를 이렇게 얹은 그런 요리예요. 그러니까 프랑스 스타일인데 타파스처럼 그리비슈 소스라고 해가지고 삶은 달걀로 만드는 크리미한 소스예요. 제가 한번 만들어 본 거 알려드릴게요. 제가 달걀을 완숙으로 삶아놨어요. 그래서 이걸 까가지고 이제 보여드릴 텐데, 자, 저는 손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제가 그 계란찜기도 아침에 바쁠 때 굉장히 신경 안 써도 될 때는 잘 쓰는데 찜기로 하면은 아무래도 좀 쫀득한 식감이 나오고요. 물에 넣어서 삶아야 좀 보돌보돌한 식감이 나서 그거는 좀 차이점이 있어요. 노른자만 가지고 소스를 일단 만들고 흰자는 다져서 쓸 거예요. 노른자를 이렇게 여기다가 볼에다가 분리를 해줄게요. 아스파라거스 6개 기준 달걀 2개 쓸 거고요. 얘는 예쁘게 찹을 해줄게요. 이 칼 치즈나 이런 작은 것들 찹하는 칼인데 너무 소극장난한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얘를 이제 믹스를 해볼 텐데요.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씨 없는 디종 머스타드 부드러운 거 1 티스푼을 넣어줄게요. 1 티스푼 넣고 요거 chive 없으면 실파나 뭐 쪽파 같은 거 아주 얇게 다져주시면 돼요. chive 좀 넣고요. 한 티스푼, 이거 티스푼으로 넣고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을 사실 얘를 넣으면서 이렇게 거품기처럼 이렇게 저어줘야 되는데 요 정도 양은 그냥 하셔도 돼요. 1 tablespoon 내지는 티스푼으로 하면은 3개 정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white wine vinegar도 올리브오일처럼 3개 정도 넣어주세요. 그렇게 해서 얘를 유화를 시키는 것처럼 굉장히 잘 저어줄 거예요. 이 노른자를 사정없이 으깨면서 얘를 잘 이렇게 저어줄게요. 이렇게 노른자가 잘 부드럽게 섞여야 되기 때문에 섞이는 거 보면서 올리브오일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노른자가 좀 빡빡하게 이렇게 됐으면 여기에 흰자를 넣어가지고 다 이제 소스를 버무려 볼게요. 흰자를 넣어서 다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려면 이 흰자가 다 완전히 뭉개져 버리기 때문에 노른자를 먼저 믹스를 해두고 하시는 거 좋고요. 그 다음에 caper 1 티스푼 정도, 지금 한 10알 정도 되는데 얘도 다져서 살짝 이렇게 넣어줄게요. 얘가 약간 짜고 새콤한 맛을 담당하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을 살살살 이렇게 같이 버무려 줄 거예요. 여기에 이제 제가 <laughs> 좋아하는 말돈 소금 진짜 한 꼬집, 두 꼬집, 정말 두 꼬집 정도 넣어주시고, 물론 후추, 흰 후추도 넣어줬어요. 이 정도가 소스의 완성인데요. 이때는 이제 간을 보시면서 지금 들어간 거는 딱 요 소금, 후추 빼면 요거 세 가지거든요. 메인 맛에 맞게끔 조금씩 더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약간의 산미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머스타드나 요 vinegar를 조금 더 넣어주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제가 간을 한번 보고 머스타드가 좀 더 들어가요. 제가 썼던 그 스푼이 보통 티스푼보다 조금 작아서 한 개 좀 가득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촉촉하면 좋겠으니까 white wine vinegar. 그래도 약간 소스니까 살짝 이렇게 촉촉한 느낌이 좀 들게 약간 질척해도 괜찮거든요. 자, 그럼 이제 소스가 완성이 됐고요. 자, 이제 그릴에 이번엔 올리브오일을 조금 더 좀 듬뿍 하고, 저는 지금 이게 너무 촉촉하고 싱싱하기 때문에 그냥 굽는데요. 아스파라거스가 약간 말라있고 건조하다면 한번 살짝 소금물에 데쳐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너무 색깔을 내실 필요는 없고 그냥 올리브오일이 잘 묻고 이게 따뜻해질 정도로 구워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 센 불 말고 약간 약한 불에 하시면서 약간의 후추, 아주 약간, 그리고 소금. 사실 싱싱한 재료가 있으면 올리브오일에 그냥 좋은 소금만 하셔도 너무 맛있는 한 끼로 드실 수가 있어요. 제 유튜브 영상 보시고 굉장히 쉬워서 따라할 맛이 난다 뭐 이런 말씀 해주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좋은 재료로 심플하게 먹는 게 어쩌면 저의 건강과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피부의 비결일 수도 있어요.
여기 보면 소금 뿌려서 살짝 구웠더니 색깔이 더 초록초록해졌죠. 요거는 길게 유지해서 플레이팅하는 게 예뻐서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긴 접시에 담으셨으면 아까 만든 그리비쉬 요 소스를 중간에 이렇게 올려줍니다. 보시면 약간 채소와 단백질 굉장히 좋은 조화 아닐까요? 영양적으로도 너무너무 밸런스가 좋고 맛도 크리미하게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요리도 밖에서 사 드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프랑스에서도 약간 가정식을 하거나 손맛 내는 그냥 굉장히 심플하지만 건강하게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요리여서 이런 거는 제 영상 보시고 따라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장식은 딜로. 딜은 여기다가 제가 믹스를 하지 않고 약간의 이제 향을 위해서 위에다가 뿌려줄게요. 이것도 역시 되게 그린 그린하게 예쁘게 나왔죠? 자, 이제 완성입니다. 자, 시식 준비되셨나요? 또 먹어볼까요?
네. <laughs> 어떡해. 딱 입맛을 돋궈주는 역할을 할 것 같아요.
화이트 와인이 계속 들어가겠죠.
아.
<laughs> 항상 너무 잘 드시니까 <laughs> 너무 좋아요. 자, 오늘은 제철 맞은 생 아스파라거스로 두 가지 애피타이저 메뉴를 만들어 봤는데요. 너무 쉽지 않나요? 제가 한 대로 차근차근 따라해 보시면 너무 어려운 재료도 없고 그러니까 집에서 정말 맛있게 만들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저속 노화 식단 아니면 뭐 키토식, 애피타이저, 와인 안주 이런 걸로 너무 좋으니까요. 가족들의 건강도 챙기고 또 맛있는 새로운 요리 하셔서 가족들의 사랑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알려드릴 레시피는 여기까지고요. 데비스에서는 아스파라거스가 한창 맛있을 4월, 5월 동안에 이 메뉴들을 스페셜 메뉴로, 히든 메뉴로 올려둘 거니까요. 혹시 오셔서 궁금하시면 서버에게 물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